샬롬!
샬롬.
다들 평안한 한 주 보내셨나요? 이제 구월이 끝나가고 새로운 달의 시작입니다. 시월 한 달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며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를 경험하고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구월 이십구일 채플스토리 시작합니다. 금주 사일부터 육일까지 십일 학년 영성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이번 영성수련회를 통하여 십일 학년 학생들의 우애가 더욱 깊어지고 신앙의 성장 또한 될 수 있는 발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영성수련회 이후 시월 십일 목요채플은 십일 학년의 헌신예배로 진행됩니다. 이 학기 침례 세례 입교식이 시월 육일에 거행됩니다. 참여하기 원하시는 학생분들께서는 오늘까지 영성교육부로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침례 세례 입교를 통하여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이전에 나는 죽고 예수님 안에서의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예술제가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여러분들은 각자의 달란트에 따라 합창, 오케스트라, 태권도 시범, 뮤지컬, 그림자극, 보컬 밴드, 댄스, 차임바 등의 다양한 공연들로 섬기실 수 있으며 음향, 조명, 분장 스텝으로도 섬기실 수 있습니다. 전교생은 의무 참석이며 자세한 사항은 안내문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채플스토리 어떠셨나요? 특별히 오늘은 이사장님께서 출연해 주셨는데요. 항상 우리를 위하여 열정으로 섬겨주시는 이사장님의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의 말씀이 힘들고 바쁜 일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의 기준이 되기를 소망하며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채플스토리였습니다. 샬롬!